조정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정식 의원입니다. 먼저 그 우리 통일부 장관께 먼저 뭐 확인, 확인 질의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십이월 삼일 그 비상계엄 이후 그 외통위 전체 회의가 열렸을 때 그때 통일부 업무보고에서 대북전단 살포단체에 자제를 요청했다 그렇게 보고했었었죠.
제가 자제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라 그랬죠?
어, 상황에 유의해서 탈북 어, 전단 단체들이 신중하게 에, 그게 대응했으면 좋겠다. 아, 그렇게 아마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예, 상황이 굉장히 유동적이고 그때 뭐 여러 가지 어, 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돌발 상황들이 발생, 발생하지 않도록 어, 그래서 대북전단 살포단체에 신중히 할 것을 그렇게 요청했다 그러지 않았었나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맞잖아요. 그죠?
예.
자제를 요청한 거죠. 네. 자, 이제, 이제 봄철이 다가오면서 그 뭐 아시겠지만 바람의 방향이 남동풍 또는 남서풍, 그러니까 남에서 북쪽으로 바람의 방향이 바뀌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아, 저, 저러고 이제 풍향이 바뀌는 거죠. 통상적으로 보면 대북전단 살포 단체들이 이 풍선 살포를 이제 재개하는 시기가 이제 도래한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예.
네.
그래서 그런 일이 없도록 통일부가 이걸 지속적으로 저는 관리해야 된다고 봐요. 특히 더군다나 지금 국내 정세가 대단히 유동적이고 아직 불안한 상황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통일부는 특히나 우리 외교 안보 이런 남북 관계에서 이런 돌발적인 불안한 상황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 철저히 세심하게 관리하는 게 저는 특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현 단계에서는.
네. 의원님 말씀 유념해서 한반도 상황의 안정적 관리에 통일부가 아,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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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특히나 이런 저 우발적인 이 전단 살포나 이런 것들, 물론 북에 대해서도 오물풍선이 날아오지 않도록 계속 우리가 주의도 주고 경고도 해야 됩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이 남측에서도 그런 빌미가 될 수 있는 대북전단 살포, 이 저 중단 내지 자제될 수 있도록 통일부가 엄격하게 관리를 하셔야 된다고 봐요.
네, 단체들과 계속 어, 어, 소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우리 저 외교부 장관님께, 조태열 장관님 좀 하나 묻겠습니다. 지난 사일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첫 의회 합동연설을 했습니다.
네.
네, 그때 한국에 대한 언급이 있었죠.
네.
그 관세, 그 고율 관세와 알래스카 가스관 참여 이런 등등 얘기가 언급이 됐는데, 네. 이와 관련해서 그 미 행정부와 우리 정부와 사전 협의나 이렇게 서로 뭐 협의됐던 게 있습니까?
그 취임 이전부터 어, 저 취임 이후 각 레벨에서 우리가 저 협의 가능한 에, 상대방하고 계속 관련 사항을 총론적으로 논의해 왔고요. 관세 문제를 포함해서. 에, 그런데 그 구체적인 의회 합동연설에 그 들어갈 내용에 관해서는 저희들이 구체적으로 협의한 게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한국의 대미 평균 관세율이 미국보다 네 배 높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이 사실입니까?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죠.
네.
그 분명하게 정부에서 미 정부에게 다시 설명을 하고 전달을 했나요?
이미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전달했고 계속 할 겁니다.
그 한국과 미국이 서로 에프티에이 체결 국가 아닙니까?
네.
그래서 상호 간에 수출입 품목이 무관세가 꽤 많아요. 네. 그래서 대미 평균 관세율을 이 자료를 보면 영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이제 그게 이제 실행 관세율하고 뭐 엠에프엔 관세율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그 소위 엠에프엔 관세율이라는 걸 가지고 어, 말씀하신 게 아닌가 그렇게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물론 트럼프 대통령 스타일이 있는데 그 이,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그 이 관계, 관계 그 부처나 미 정부에 대해서 상황과 팩트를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이렇게 아주 세심하게 전 대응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자, 그리고 당장 그 내일 삼월 십이일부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예정돼 있죠.
네.
그리고 사월 이일부터 그 상호 관세 부과를 지금 예고하고 있는데 네. 트럼프 대통령이 추가로 한국산 제품에 대한 고율 관세 부과를 검토할 경우에 정부에서 어떻게 대응 전략을 검토하고 있나요?
지금 어, 권한대행 주관 그 경제 현안 간담회 매주 어, 일 회씩 월요일 하고 있고 또 산업부, 어, 통상교섭본부와 함께 구체적인 대안을 지금 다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어, 주, 주요 인사들 방미 기회도 counterpart들하고 협의를 하고 또 실무 레벨에서도 계속 어, 정보 교환하면서 우리들 입장을 어, 전달하고 또 필요할 경우에 지금 대비하고 있습니다.
장관님이 그 트럼프 대통령과 행정부의 지금 관세 정책이나 전 세계를 던지는 대상으로 던지는 여러 가지 아젠다들 보면 굉장히 공격적이잖아요.
네.
또한 동시에 가변적이라는 저는 속성을 동시에 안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리고 거기에는 또 실제로는 이 거래와 협상의 측면에서 보면 다른 목적을 관철하기 위한 수단도 같이 동반되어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이게 이걸 이런 부분들을 아주 여러 가지 불확실성을 잘 보면서 우리가 아주 치밀하게 접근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그 일본 수상이 얼마 전에 이제 미국에 건너가서 한일 정상회담을 했, 아니, 미일 정상회담을 했는데, 일본은 트럼프 이기 행정부 출범 직후부터 관방장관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범부처 대응팀을 구성을 해서 앞으로 미국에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요구가 예상된다고 보고 일기를 경험해 봤으니까, 그리고 대미 투자 확대나 무역 흑자 축소 계획 이런 다양한 딜의 카드들을 사실 시나리오를 많이 만들어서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제 아주 탄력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중, 정부도 그런 준비하고 있나요?
뭐 그렇게 하고 있다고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 중심으로 해서 어쨌든 그 이런 외교 공백을 메우려고 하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 공백과 권한대행 체제에서 근본적인 지금 한계와 입지가 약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미국을 방문해서 미 전문가를 만나보면 딱 얘기가 돼요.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만 상대한다.
네.
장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저는 무엇보다 외교부와 장관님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장관께서 또 외교부가 관련 부처와 긴밀히 항상 협의하면서 정보를 공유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제 국회에서 한미의원연맹이 출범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또, 또 의회 차원, 의회 차원에서 서로 촘촘히 묶어서 또 협력하면서 대미 외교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방향에서 장관님이 좀 사명을 갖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